안녕하세요. 생명과학 강사 박의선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쓴 이유는 여름방학에 진행될 유전특강 강좌를 소개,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 하면 유전이죠. 어, 이 학기 중간고사의 핵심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어, 생명과학을 나중에 수능에서 가져간다 하더라도 반드시 극복해야 될 부분이 바로 유전 부분입니다. 유전은 크게 세, 다, 세 가지 단원으로 나누어져 있죠. 기본적으로 사 다시 일 하면 염색체와 유전자, 그리고 생식세포의 형성 과정, 다시 말해서 감수분열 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사 다시 이는 사람의 유전입니다. 그리고 사 다시 삼이 사람의 유전병이죠. 만약 여기를 수능 문제로 잡는다면 수능은 사 단원 유전에서 총 여섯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사 다시 일에서 세 문제가 출제가 돼요. 보통 이 점, 이 점, 삼 점의 배율이고요. 그리고 흔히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알려져 있는 사 다시 이와 사 다시 삼에서 각각 두 문제, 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 아무리 이제 요즘에 이 유전 부분이 쉬워진다 하더라도 여전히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허들이 높은 부분이죠. 정말 신기한 게 유전에 대한 모든 기본적인 지식을 다 습득하고 있어도 문제를 제대로 풀어보지 않으면 제대로 시험 시간 내, 제한된 시간 내 풀기도 어렵고, 다양한 유형들이 존재하다 보니까 개념만 가지고는 이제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방학 동안에 사실은 이제 보통 유전을 요즘에는 뭐 중삼 때, 뭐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많이들 듣잖아요. 그리고 고이 올라가기 전에 겨울방학 때도 한번 생명과학 원을 좀 욕심 있는 친구들은 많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동안 일 학기 동안에 학업에 충실하다 보니까 유전 부분을 많이 잊어버렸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방학 동안에 진행되는 오 회 수업이에요. 방학이 워낙 짧다 보니까 보통 사 주 특강을 많이 하는데 한 주 좀 일찍 개강을 해서 오 주 특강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 주 동안 진행되는 수업인데 일요일, 일요일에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열 시까지 세 시간 반 진행하는 수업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사실은 오 주 동안 유전의 모든 것을 다 커버한다. 사실 너무나 마법 같은 드라마틱한 이야기죠. 그건 좀 어렵고요. 대신에 어떤 얘기를 좀 하고 싶냐면 단순하게 개념을 익히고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자, 기본적으로 유전마다 자주 출제되는 문제 유형이 있어요. 가끔 어머님들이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우리 아이가 생명을 오랫동안 공부를 해왔고 뭐 열심히 했고 유전도 몇 번을 들었는데 왜 유전 문제를 못 푸냐, 왜 유전 점수가 안 나오냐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런 가장 큰 이유는 문제 푸는 요령이 없어서 그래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학교 시험뿐만 아니라 뭐 이비에스, 수능 이런 데서 자주 출제되는 유형들을 주제별로 좀 나눠볼까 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푸는 요령을 가르칠 거예요. 당연히 여기에 관련된 기본 개념은 당연하고요. 그런데 방학 때는 기본 개념에 충실하기보다는 문제를 푸는 요령들. 아, 이러한 테마에서는 이런 개념이 사용이 됐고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그리고 실제 거기에 굴하지 않고 여러 문제를 풀어보면서 적용해보는 시간까지. 그죠? 이렇게 삼 단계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파트별로 문제 유형들이 다 정해져 있고 자주 출제되는 유형들 위주로 진행할 거고요. 자, 그렇다는 말의 의미는 우리가 사 다시 일에서 첫 번째 테마 염색체와 유전자, 자주 출제되는 테마들 골라서 크게 크게 정리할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풀어보고 그리고 집에서 숙제로도 그 유형별 문제들을 풀어서 최소한 이런 유형이 나왔을 때 어떻게 푸는지 익힐 수 있도록 방학 동안. 그 다음 생세포의 형성 과정에서 또 자주 출제, 출제되는 문제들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람의 유전에서 자주 나오는, 반드시 나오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가계도. 네 번째, 사람의 유전에서 자주 출제가 되는 다인자 그리고 복대리. 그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의 유전병에서 자주 출제되는 유형들까지 오 주로 진행을 합니다. 각 테마는 세 개에서 네 개를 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테마를 소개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직접 어떻게 풀어야 될지 본인이 직접 익혀가는 그러한 과정이라 문제들을 좀 자세하게 자세하게 설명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문제를 다루, 다뤄서 최소한 각각의 테마들에서는 내신 때 어떤 문제가 그 유형으로 출제가 돼도 나중에 모의고사를 풀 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문제들 유형을 나눌 때도 우리 학교들 기출, 내신 기출 문제, 그리고 올해 수능 특강, 그리고 수능 완성 나왔죠. 수능 완성에 나와 있는 문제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가원, 그리고 교육청, 그죠? 이 문제들을 가지고 테마의 문제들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이제 저희가 여섯 시 반부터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저는 항상 다섯 시 반까지 교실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 저한테 직접 궁금한 거 있으면 좀 질문을 해주고, 쉬는 시간도 좋고 끝나고도 좋고, 저한테 직접 와서 아이들이 질문하면, 사실은 유전이라는 게 선생님들마다 가르치는 풀이 요령이 좀 제각각이잖아요. 그래서 한 번 배웠을 때 그 강사에게 직접 물어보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각각의 좀 독특한 스킬들이 많죠, 유전 같은 경우는. 근데 그 하나하나 세세한 그 유전의 팁이라기보다 전체적으로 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일반적인 팁들을 설명할 예정이라, 방학 동안 이 수업을 듣고 다른 내신 선생님들의 수업을 듣는다든지 아니면 뭐 인강을 통해서 수업을 듣는다든지 하더라도 전혀 충돌되는 이런 내용들은 전혀 없을 거예요. 어, 이렇게 배웠는데 저렇게 설명하네? 이런 게 아니라 충분히 녹아 들어갈 수 있는 보편적인 스킬들 위주로 이제 정리를 해줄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진행되는 수업이니까요. 어, 유전은 언제나 어렵죠. 그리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수학이랑 똑같습니다. 단순하게 이 공식이 어- 이런 개념이 있고 이 공식이 어떻게 유도가 되어 왔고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만 끝나는 게 아니죠. 수학은 말 그대로 앞에서 선생님이 마법처럼 풀어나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집에서 연습 많이 해보고 풀어보고 틀려보고 고쳐보고 질문해서 모르는 부분을 익혀나가고 이런 게 되지 않겠습니까? 유전만큼, 생명과학에서 유전만큼은 수학이랑 공부하는 방법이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리 아이들한테는 수학만큼 투자할, 생명과학 유전에 투자할 시간이 없을 뿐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효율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최소한의 시간 투자로 최대의 효율을 낼 수 있도록 방학 동안, 그 더운 이 여, 겨울, 여름 방학 동안 믿고 맡겨주시면 최소한 이 각각의 테마 유형들에서만큼은 우리 아이가 더 이상 힘들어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